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, 옷장 터는 남자 옷장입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좀 크고 무거운 걸 하나 들고 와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한번 언박싱 한번 가볼까 해요. 되게 신기한 거 오늘 집어왔거든요. 오늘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제품 소개해 드리려고 들고 왔고요. 이 제품은 이제 메가트랙터의 한 종류인데, 메가트랙터라는 부츠는 일단 여러분들 아실 테고, 이거 일단 언박싱 한번 가볼게요. 이거 굉장히 좀 무겁거든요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게 굉장히 딱딱하고 진짜 신발보다 훨씬 무거워요. 일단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고요. 이게 이제 피라루쿠라는 그런 물고기의 비늘 뭐 이런 게 이제 송아지 가죽 위에 좀 덧대져 가지고 나온 그런 메가트랙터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굽이 좀 많이 높아요. 일단 보시면 굉장히 좀 많이 높아 보이죠. 여기서 봐도 9cm 정도라고 제가 들었던 것 같은데, 일단 굉장히 좀 높고, 메가트랙터 자체가 좀 예쁘지만 이번에 단화도 있고 뭐 이것저것 있잖아요. 근데 일단은 좀 밋밋한 게 싫으시다. 왜냐면 올블랙에는 아무래도 이런 포인트가 중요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런 분들한테는 좀 임팩트가 많이 있는 신발인 것 같고, 굉장히 좀 질감이 특이합니다. 굉장히 좀 말랑말랑하고 이게 좀 잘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, 일단 신발 좀 조심해서 신으시는 분들은 패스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릭오웬스 예전에 지오바스켓 사슴 가죽 소개드렸잖아요. 걔처럼 좀 내구도 같은 경우는 많이 떨어질 것 같고, 이게 조금 뜯어지는 맛에 신는 그런 신발 같거든요. 거의 뭐 낙엽도 아니고 굉장히 좀 말랑말랑 이상합니다. 물고기는 제가 어제 검색해 봤는데 좀 크고 좀 고대종 뭐 이렇게 생긴 좀 재미있는 물고기였는데, 아무튼 이게 흔한 소재는 아닌 것 같아요. 안쪽은 물론 송아지라 가지고 뭐 그냥 일반적인 가죽이고, 일단 겉에는 좀 내구도가 약해 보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일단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금액은 5640유로였고요. 요거 국내에서 한 680 뭐 이랬는데 사실 하나 정도만 수입했다고 저도 듣긴 했어요. 요거를 일단 찾으실 분들은 많지는 않을 것 같고, 금액 떠나가지고도 좀 아무래도 내구도라든가 뭐 이제 이런 거 신경 쓰시는 분들은 그냥 거의 오브제처럼 뭐 그런 거 아니면 잘 구매는 안 하실 것 같아요. 일단 무게는 되게 메가트랙터 자체가 좀 가볍고요. 이렇게 일단은 좀 임팩트는 굉장히 있어요. 뭔가 용의 비늘 같죠? 뭔가 그래서 좀 내구도 있는 거를 선호하시면 좀 저는 추천하진 않고요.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비싸더라도 아무래도 좀 싼 부츠 3개를 살 돈으로 이걸 사자, 약간 이런 주의고, 좀 유니크한 거 아니면 이제 개체수를 늘리기가 좀 애매하기 때문에, 사실 제가 소개드렸던 제품들도 정말 포화 상태라서 일단은 금액 이런 거 떠나가지고 공간이 모자라요. 그리고 또 제가 팔거나 뭐 이런 스타일도 아니다 보니까 좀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웬만하면 개체수를 안 늘리는데, 얘는 그래도 보자마자 와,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. 여러분들에게 또 재밌는 부츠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재밌고 신기한 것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시고요. 옷장 터는 남자 옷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